LG KH4500의 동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인폰 3G 버전인 와인S LG KH4500은 직사각형이었던 이전 와인폰 시리즈와 달리 곡선이 가미된 외관으로 변경되어 더욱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해줍니다. LG KH4500은 깔끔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가 제품 전체에 적용되었으며 외부 LCD가 배치된 앞면은 유광 재질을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은 무광 재질을 사용해 차이를 두었습니다. 앞면은 유광 재질의 외관에 펄이 가미돼 반짝이는 느낌이며 130만 화소 카메라와 1.3인치 외부 LCD가 있습니다. 왼쪽 면에는 볼륨 조절 버튼과 멀티태스킹 바로가기 버튼이 있으며 볼륨 조절 버튼 중 소리 줄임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음성 메모 녹음 기능이 실행됩니다. 오른쪽 면은 이어폰 충전형 커넥터와 적외선 단자만 있는 깔끔한 구성입니다. 폴더를 열면 위에는 영상통화 시 사용하는 서브 카메라와 2.4인치 QVGA LCD가 있고 LCD 아래에는 알람, 일정, FM 라디오, MP3 기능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 편의 기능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패드 버튼은 기존 휴대폰에 비해 2배가량 커진 폰트가 적용되어 문자나 숫자 등을 입력할 때 가까이에서 들여다보지 않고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뒷면에 액세서리 고리와 배터리 덮개가 있으며 배터리 덮개를 벗겨내면 셀타입 배터리가 보이고 셀타입 배터리를 분리하면 유심카드 슬롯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상으로 LG의 KH4500의 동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